놀 준비 되셨나요? 그럼 Let's play! 놀 준비 되셨나요? 그럼 Let's play. 마이크를 끄고 있었습니다. 다들 놀 준비 되셨나요? Let's play. 놀 준비 되셨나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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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play. 아, 하나 둘 셋. 야, 마이크 이슈가 있었습니다. 오늘 놀 준비 되셨나요? Let's play. 자, 놀 준비 되셨나요? 그럼 Let's play. 놀 준비 되셨나요? 그럼 Let's play. 놀 준비 되셨나요? 그럼 Let's play. 놀 준비 되셨습니까? 그럼 Let's play. 놀 준비 되셨습니까? 그럼 Let's play. 놀 준비 되셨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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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에코죠? <laughs> 그럼 Let's play! <laughs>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기현님, 플레이로 다시 함께할 수 있어 기쁩니다. 앞으로 월요일을 행복하게 만드는 남자가 되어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이버 나우. 월요일은 짧은 주말 끝나고 힘든 삶이 시작되는 날이라 그동안 너무 힘들었었는데 앞으로는 플레이 기다리며 즐겁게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방 파이팅! 제가 이거를 이제 월요일날 플레이를 월요일날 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네, 그 생각도 했어요. 그나마 플레이가 있으면 그 월요일이 조금은 행복해지지 않을까요? 행복해지는 것보다도 약간 기다려지는?
월요일 딱 되자마자 뭐 너무 힘들겠지만 오늘 이렇게 하면은 밤에 플레이한다. 약간 이런 느낌? 네, 안녕하세요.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호스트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기현 씨 락이니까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기현 형 생일 축하합니다.
이야. 일단 이렇게 또 플레이 또 해서 또 생일도 몇 시간 전에 또 이렇게 축하를 받게 돼가지고 이렇게 플레이 기현데이라고 써 있습니다.
예. 오.
어디죠? 어딘가요?
와. 어쨌든 얼레벌레 생일.
얼레벌레 생일을 또 이렇게 네,
얼레벌레.
네, 생일 축하합니다.
맞게 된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주말에는 또 간만에 몬스타엑스로 또 연말에 MMA 참석해서 무대를 하고 왔습니다. 또 너무나 감사하게 글로벌 아티스트 상도 받고 몬스타엑스 MMA 2022 글로벌 아티스트 상 수상. 사실 이런 게 우리 몬베베들이 주시는 상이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월요일 플레이가 다시 또 시작됐고요. 오늘 2022년 12월 12일 이상하게 이가 수상하게 많은 날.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네, 플레이 12월의 마지막 플레이이자 올해의 마지막 플레이죠. 네, 올해의 마지막 플레이.
可愛くてごめん、生まれてきちゃってごめん、あざとくてごめん、気になっちゃうよね、ごめん。
<laughs> 안녕하세요. 네, 플레이 호스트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2023년 새해가 되고도 또 금방 하루가 또 금방 지났죠. 네. 제 새해 기분은 뭐, 네, 그냥 평범합니다. 네, 좋고 좋아요. 네, 좋습니다. 뭔가 새해가 시작된다는 그런 느낌에 들뜨기도 했고, 근데 뭐 저는 막 크게 막 뭔가 나이를 먹었다 막 이런 느낌도 막 크게 없어가지고, 네, 평소와 똑같이 텐션 좋게 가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이 뜻깊은 날에 또 이렇게 플레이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약 2시간 전에 몬스타엑스 미니 12집 Reason이 공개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요즘 한창 뷰티풀 라이어로 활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눈 깜짝할 새 없어졌어요. 한 주가. 잠을 막 정말 줄여가면서 우리 몬베베들이랑 막 노는데 한 주만 활동해도 제일 크게 느껴지는 건 뭐냐면, 야, 이거 몬베베들 없으면 진짜 우리 아무것도 못하겠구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 사전 녹화 했던 것 중에 주헌이 곡 괜찮아라는 곡이 있었는데, 그 곡은 사실 몬베베가 없으면 아예 사전 녹화를 할 수 없는 곡이었어요. 근데 또 이렇게 자리를 꽉 채워주고 또 한 주를 꽉 채워주신 우리 몬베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플레이 설 연휴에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잘 보내고 계신가요? 민족 대명절 설에도 플레이를 찾아주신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새해라고 또 인사드린 게 바로 얼마 전인 것 같은데 뭐 벌써 1월에 또 마지막 또 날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2월의 첫 플레이예요, 오늘이? 지난 주말에 이제 팬사인회를 하는데 어떤 팬분이 오늘이 입춘이래. 그래서 알고 있었어? 그래서 몰랐습니다. 몰랐어요. 그랬더니 근데 날씨가 풀렸는데 왜 너 그 베이지 코트 안 입어? <laughs> 이래가지고 그래서 우리 또 몬베베 요청에 또 이렇게 코트를 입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또 월요일 또 이렇게 힘들게 월요일을 시작한 우리 모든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하루도 굉장히 좋은 밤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저는 이번 주가 막방이 아니니까요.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저희는 마지막 방송이 아니니까요.
네.
저희는 끝나지 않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편하게, 제가 때가 되면 말씀을 드릴 테니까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또 2월의 마지막 플레이 시간이 왔습니다.
저한테 이번 2월은 일단은 뭐 스케줄 꽤 꾸준히 열심히 하면서 몬베베들 심심하지 않게 많이 보여주는 달이었고, 그리고 또 내일 밤 10시에 또 공개되는 저희 또 자컨 못 먹어도 고 있잖아요. 많이 많이 봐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회수가 안 나오면 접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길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네, 3월이네요. 날씨도 갑자기 한 하루 이틀 만에 확 풀렸죠. 너무 좋고요. 계약 개강했다는 분들도 많고, 회사에 인사 발령 났다는 분들도 많고, 뭔가 다시 새로운 시작을 하는 느낌이죠. 이제 봄이 진짜 확 한 발자국 다가온 것 같습니다. 다들 힘내서 씩씩하게 하루하루 힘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문득 달라진 게 느껴져. 정말 어른이 되고 있어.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월요일마다 찾아오는 플레이, 오늘도 어김없이 시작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많이 풀렸어요. 많이 풀리고 길거리에 벚꽃도 많이 폈고, 네, 그래서 저도 막 사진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카페에 올리곤 했는데, 밖에서 산책하다가 보시는지 일 끝나고 보시는지 퇴근 중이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좋은 곳에서 플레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오늘은 플레이 23회이자 마지막 방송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시고, 물론 뭐 저도 많이 아쉽습니다만 23번을 하는 동안 모든 회차가 다 즐거웠고, 정말 많은 분들도 만나고 덕분에 우리 좋은 형님들도 또 만나고 되게 좋은 무대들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어느 정도는 보여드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에 홀가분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레이는 일단 뭔가 되게 즉흥적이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방송이면서 되게 저의 실력으로는 커버하지 못하는 많은 부분들을 우리 플레이 밴드 형님들께서 이렇게 커버를 탁 해주시면서 굉장히 완전한 방송이 된 것 같고, 그냥 플레이라는 말처럼 되게 재밌었어요. 네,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제 <laughs> 제가 또 이제 그동안 출연해주신 또 분들께 또 감사 인사를 또 살짝 드리고, 우리 몬스타엑스 IMC <laughs> 주원 씨, 데이식스 성진님, 빌리어 코스틴, 케빈오님, 밴드 터치드, 10cm 권정열님과 이요한님, 성수용님, 이윤형님, 밴드 D81 라포엠 루시, 그리고 우리 아모 밴드 형님들이 자리를 비우신 세 번의 라이브를 함께해 주신 준피 밴드 윤준현, 양경아, 서주영, 윤성호님, 그리고 우리 또 아모 밴드 승호형, 보남이 형, 또 상선이 형, 인재형까지 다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허. 아허, 예.
또 우리 감독님들, 또 많은 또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나 다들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6개월 동안 저희 플레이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또 감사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따.
저한테도 네, 감사 인사를
네.
예리했어.
기현 씨 감사합니다.
올리면서 가수를 은퇴하는 게 아니니까 언제 어디서나 다른 모습에 또 저를 또 만나 보실 수 있고 또 음악하는 또 저를 보실 수 있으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이만 퇴근합니다. 하나, 둘, 셋. 바이바이.
빠빠이.
저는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 그럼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오늘은 이만 <laughs> 빠빠이. 그럼 이만 퇴근합니다. 빠빠이. 그럼 이만 빠빠이. 그럼 저희는 이만 퇴근합니다. 빠빠이. 또 이렇게 굉장히 몽글몽글한 기분을 가지고 또 저희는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드릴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오늘은 그만 퇴근합니다. 바이바이! 다 같이 인사할까요? 바이바이! 그럼 저는 이만 퇴근합니다. 바이바이! 저희는 이만 퇴근합니다. 바이바이!
퍼베베.
몬베베 바이바이!
빠빠이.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 저는 이만 퇴근합니다. 바이바이! 그럼 저희는 이만 퇴근합니다. 바이바이! 네, 오늘 너무 감사했고요. 저희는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그럼 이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그럼 저희는 이만 퇴근합니다. 바이바이! 저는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저는 이만 퇴근합니다. 바이바이!
저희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빠바이.
바이바이.
저희는 이만 퇴근합니다. 빠바이.
바이바이.
네, 저는 이만 퇴근합니다. 하나, 둘, 셋. 빠바이.
수고했어 오늘도.